구내염은 가벼운 자극의 구강질환으로 일에서 이 주 정도 지속되는 경향이 있다. 구내염은 보통 심각한 질환은 아니지만 빠른 시간 내에 치료하는 것이 가장 좋다. 오늘 구강염 치료에 도움이 되는 몇 가지 유용한 치료법을 공유하고자 한다. 구내염은 입이나 잇몸의 점액막에 생기는 작은 궤양이나 병변이다. 일부 구내염 증상들은 매우 고통스럽지만 일반적으로 심각한 증상을 일으키지는 않는다. 사실 대부분의 구내염은 일에서 이 주 안에 스스로 치유된다. 하지만 어떻게 하면 더 빨리 구내염을 치료할 수 있을까? 치료 과정 가속화에 기여하고 불편함을 최소화하는 몇 가지 자연요법이 있다. 하지만 많은 경우에 이런 요법의 효과는 단지 일화적인 증거에 기초한다. 마찬가지로 이런 요법은 그래도 안전하며 안도감을 줄 수 있다. 구내염을 빠르게 치료하는 가정요법. 구강염은 사람들에게 발병되는 가장 빈번한 구강질환 중 하나이다. 구내염은 보통 약 오 밀리미터의 크기로 흰색 테두리로 둘러싸여 있다. 구강 헤르페스와는 달리 구강암은 전염성이 없고 보통 꽤 쉽게 사라진다. 아래에서는 구내염을 빠르게 치료할 수 있는 다섯 가지 방법을 알아보자. 일. 꿀꿀이 피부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상태를 치료하는데 가장 좋은 천연 성분 중 하나다. 이천십사 년 한 연구에 따르면 꿀을 바르면 구내염의 통증과 크기, 그리고 홍조를 줄일 수 있다고 한다. 꿀은 또한 감염으로부터 환부를 보호한다. 사용 방법. 환부의 소량의 꿀을 하루에 삼에서 사 번 문지른다. 이. 코코넛 오일. 여러가지 약용과 미용 용도를 가진 코코넛 오일은 또한 구내염 치료에 효과적인 솔루션이다. 코코넛 오일의 미생물 특성은 세균의 작용을 억제하고 구내염 염증이 감염되는 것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준다. 사용 방법. 먼저 코코넛 오일을 솜에 담근다. 환부에 부드럽게 닦는다. 통증이 나을 때까지 하루에 삼에서 사 번 반복한다. 삼. 과산화수소. 과산화수소를 함유한 용액의 국소적인 도포는 구내염 치료와 상처 소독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다. 게다가 방부제의 효능으로 볼 때 과산화수소는 감염된 환부에서 박테리아가 번식하지 못하게 하는 데 완벽한 물질이다.
사용 방법. 먼저 과산화수소 삼 퍼센트를 물 한 스푼에 넣고 묽게 한다. 혼합물에 솜을 담가 적신 후에 환부에 바른다. 하루에 이에서 삼 번 반복한다. 상처가 구강 내부에 존재할 경우 과산화수소 한 스푼을 물 반 컵에 희석한다. 그리고 나서 입안에 있는 혼합물을 뱉기 전에 이 분 동안 가글한다. 하루에 세 번 반복한다. 사. 캐모마일. 캐모마일은 감기 염증을 빨리 치료하는 것을 돕는 것 외에도 피부 알레르기와 부상으로부터의 완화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다. 이 식물은 아줄렌 어줄렌과 레보메놀 레보메날을 함유하고 있어 캐모마일의 항염증 및 방부제 특성을 부여한다. 이러한 성분들이 바로 구내염 문제에 대해 효과적인 이유이다. 사용 방법. 먼저 진한 캐모마일 차를 준비한다. 깨끗한 거즈나 솜을 캐모마일 차에 담그고 적신다. 환부에 오 분간 도포하고 방치한다. 물에 적신 카모마일 티백을 상처 부위에 직접 바르는 방법도 있다. 하루에 이에서 사 번 반복한다. 오. 플레인 요거트. 전문가들은 구내염의 정확한 원인에 대해 확신하지 못한다. 그러나 기여 요인들 중에는 H. 필로리, H. 파일로리 감염과 장내 염증성 질병이 있다. 그러므로 천연 요거트를 섭취하고 바르는 것은 구내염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다. 요거트는 생균제와 살아있는 박테리아 배양균을 농축하여 H. 필로리, H. 파일로리를 퇴치하는 데 도움을 준다. 또한 피부의 산성 피에이치를 조절하고 감염 위험을 줄여준다. 사용 방법. 요구르트를 하루에 한 컵씩 섭취한다. 요구르트를 직접 환부에 바를 수도 있다. 씻어내지 않고 하루에 세 번씩 반복하여 도포한다. 병원에 가야 하는 경우. 대부분의 경우 의학적 치료를 받을 필요 없이 구내염은 신속하게 치료될 수 있다. 그러나 다른 경우에는 구내염의 증상이 더욱 길어지고 악화될 수도 있다. 그런 경우 원인을 확인하기 위해 의학적 검사를 요청해야 한다. 다음과 같은 상황들이 발생하면 의사에게 진찰을 받아야 한다. 여러 개의 구내염 감염 증상. 구내염이 완전히 치료되기 전에 새로운 구내염 발생. 구내염 궤양이 두 주 안에 사라지지 않을 경우 구내염이 극심한 통증을 불러일으킬 때 구내염이 입술까지 퍼질 경우 정상적으로 음식을 섭취하거나 물을 마시는 것을 방해할 정도의 구내염 고통 미열 증상.
구강 주변의 구내염 증상을 발견한 적이 있는가? 앞서 언급됐던 자연치료법들을 시도해보자. 알아차리기도 전에 아픈 곳이 없어질 것이다. 하지만 상황이 나아지지 않는다면 병원에 꼭 방문해서 진찰을 받아야 한다.